안녕하세요, 괴짜입니다. 지금 서울에서 울릉도를 가려고 포항 여객터미널에 가고 있는데 차가 너무 막힙니다. 아홉 시 삼십구 분이 뜹니다. 처음에 아홉 시였는데 사십 분 늘었어. 후, 겨우 도착했습니다. 아홉 시 삼십육 분. 우와, 사람들 벌써 타네. 뭐지? 일단 내려보겠습니다. 차량 선적하려고 하는데.
예, 차량 등록증하고 신분증 지참하시고 저 매표소 매표소 가셔가지고 발권해 오시면.
네, 네, 네. 어우, 사람 짱 많아.
뒤쪽에 계시면 성함 불러드릴 거예요.
네. 안녕하세요.
라이트 시동 다 끄시고 키 놓고 가시면 돼요.
네. 네.
기지 방향으로 촬영을 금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음. 음.
안녕하세요. 아, 너무 덥습니다.
<laughs> 많이 더우시죠?
에휴.
올라가서 시원한 거 하나
네, 아이스크림 좀 주세요. 아, 어, 여기 텐트 치기 좋은 것 같아요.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네.
거북바위가 쪽에 있거든요. 거북바위. 여기서 입수하셔가지고 요렇게 가셔서 여기 있습니다.
음, 에,
여기, 여기. 예. 여기가 이쁜 편입니다. 예.
음. 아, 그 시퍼렇게 나오고 약간 실루엣 찍는 그, 아, 거기, 거기 저기구나.
괜찮으실 겁니다. 어, 네, 맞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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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나 무서워. 왜 이래? 냐옹 냐옹 냥냥이에요. 야옹 야옹. 아휴, 일은 언제 끝나노? 열심히 해야지. 일 있을 때 감사하면서 열심히 해야지. 열심히 시나리오를 쓰고 있습니다. 다 부사라. 그래가 빠지나. 다 부사라 마. 다 부사라 다 부사. 음, 와 이라노. 살려주래.